한번 들어볼까요? 첫 번째 청년 상인의 노하우인데요. 경기도 의왕시에 위치한 소고기 구이집. 이 동네에서는 나름 맛집이라고 소문난 가게인데요. 역시나 그 명성대로 대낮부터 고기 먹는 손님들로 북새통을 이뤘습니다. 정말 맛있게도 드시네요.
너무 맛있어가지고 단골이 됐습니다, 아주.
어, 맛있어. <laughs> 질 좋은 소고기를 저렴하게 너무너무 맛나게 잘 먹고 있습니다. 너무 맛있어. 음. 맛있습니다. 이 동네에서 제일 짱인 것 같아요.
보기만 해도 질 좋아 보이는 소고기를 저렴한 가격에 맛볼 수 있다는데요. 때문에 늘 손님들의 발길이 끊이질 않고 있답니다. 이러한 가게를 이끌어 나가고 있는 청년상인 김시현 씨. 사실 원래 직업은 야구선수였다는데요.
야구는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팔꿈치 수술을 했는데 원래 하던 대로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야구는 그만두게 됐어요. 사업을 일단 어쨌건 내 돈을 투자해서 하는 것인데 그러면은 제일 성공률이 높은 거를 하는 게 맞겠다 생각을 했고, 그러면은 내가 제일 아는 곳부터 시작하는 것이 더 어, 멋지게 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제가 어릴 때부터 살아온 곳에서 사업을 시작하게 됐어요.
한때 잘나가는 야구선수였던 그는 팔꿈치 수술로 야구의 꿈을 접어야만 했습니다. 그때까지만 해도 고깃집 사장이 될 거라고는 꿈에도 몰랐다는데요. 지금의 가게를 이루기까지 결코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. 가게를 열기로 마음먹고 창업박람회와 인터넷으로 얻은 정보로 고민하던 그때 발상의 전환으로 단순히 생각해보자고 마음먹은 김시현 사장. 자본이 부족했던 그가 내세울 수 있었던 건 바로 튼튼한 두 다리와 빠른 정보력이었는데요.
사업 준비를 할 때 이제 저는 교육을 많이 이용했어요. 경기도 교육이라던가 중기청에서 기-, 진행하는 교육이라던가 뭐 상권 분석 시스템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을 했어요. 그래서 또 제가 어릴 때부터 있었던 곳이다 보니까 그 상권 분석 시스템에 있는 그 자료들이 어느 정도 제 생각과도 일치하고 또 아 이게 머릿속에서 어느 정도 정리가 돼, 돼 나가더라고요.
그의 노하우는 바로 정보였습니다.
그때 처음 오픈했을 때 오디션 참가해서 청년상인 이제 오디션 참가해서 받은 이제 근데 다른 식당 생각하면 못해도 뭐 장- 가게 하나 차리는데 일억, 뭐 일억 오천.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 일 층 이거 오픈하는데 사천에서 오천 정도 든 것 같아요.
창업 비용을 줄일 수 있었던 비결이 있다는데요.
일단 발품을 팔면서 이제 폐업집들을 많이 찾아다녔어요. 그래갖고 지금 이거 테이블 같은 경우도 거의 새 건데, 예, 이제 오천 원에 저희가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중고나 폐업집을 그 업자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보다 발빠르게 움직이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. 네. 그냥 덤으로 막 주셨어요.
때문에 창업 비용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답니다. 그의 고깃집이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니뭐니 해도 바로 고기에 있었습니다. 육우 대신 미국산 소고기를 사용하고 있다는데요.
미국산 그 블랙 앵거스 프라임 등급을 사용해서 가격은 또 저렴하게 보시고 굉장히 질 좋은 고기로 손님들한테 내드리고 있습니다.
솔잎을 넣은 솔잎갈비는 두 달간 직접 양념을 개발했다는데요. 품질 좋은 고기로 최상의 맛을 내기 위한 또 하나의 비법인 거죠.
가게 안 지키고 어디 가세요?
네, 중요한 일이 있어서 가요. 따라오세요.
중요한 일이요?
네.
그를 따라간 곳은 근처의 재래시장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어서 오세요. 예, 양파하고 무.
네.
양파하고 양파.
매 눈으로 꼼꼼하게 따져보는 건 필수. 이곳에서 그날그날 필요한 채소를 직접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다는데요.
알이 고르고.
네.
예.
정말 가까운 거리에 있어서 제가 어, 바로바로 물건을 받을 수 있고요. 또 여기 시장이 이제 사장님이 이렇게 아침 새벽마다 좋은 물건을 가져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이렇게 구매를 하고 있어요.
그의 노력은 곧 매출 성장으로 이어져 지금의 가게를 이룰 수 있었답니다.
아, 서른 살이라는데 아직 동안이에요. 스물다섯밖에 안 보여요. 아, 창업할 때부터 왔는데 회사 직원들하고도 오고 우리 가족들도 여러 번 오거든요. 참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.
진짜 육즙이 아주 팍팍 입안에서 느껴지는 맛? 어. 근데 거기에 또 가격도 저렴하니 얼마나 마음 놓고.
계속해서 성장하는 가게는 어느덧 테이블 스물여섯 개와 이 층까지 확장하는 성과를 이뤄냈는데요.
단체 손님도 많이 늘어나고 그래서 지금 이 층에 확장을 해서 지금 오픈 준비 중이에요. 여기 있어요. 여기는 아직 테이블은 안 들어가고 좀 허전한데
한편엔 호프집도 오픈할 예정이랍니다.
그 중심지에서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이게 계산하시면서 서로 싸우세요. 막 너, 내가 할래, 네가 할래 하시다가 그럼 아이 내가 네가 해라 그러면 내 이 차 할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거든요. 그 다음에 그런 분들이 어, 호프집 어디냐 이렇게 여쭤보시면 저 밑으로 한참 걸어가셔야 돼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다 보니까 아, 우리 고깃집 손님 반만 잡으면 되겠다 해갖고 호프집을 준비하게 됐어요.
눈으로 보고 발로 뛰어 얻은 정보와 남다른 열정으로 이룰 수 있었던 청년 상인의 꿈. 그는 또다시 새로운 꿈을 꾸고 있다는데요.
일 층도 자리를 어느 정도 잡고 있지만 이 층도 그만큼 자리가 잡히고 그렇게 돼서 어, 체인점까지 할 수 있으면 더 좋고, 저희가 제일 궁극적인 목표는 제가 나중에 정말 중국에 다시 돌아가서 어, 사업을 진행해보고 싶은 꿈이 있어요. 그런 쪽으로 계속 발전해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.